여러분 안녕하세요. The reason why you have to listen to Korean more often because you have to get familiar with and close to it. 그래서 저는 앞으로의 한국어를 한국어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Don't be afraid. Listen to Korean is more fun. 한국어를 한국어로 듣는 게 더 재밌고 빨리 배울 수 있으니까요. Do you agree? 오늘은 한국의 관용 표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한국어는 속담뿐만이 아니라 특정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친구들이 들으면 되게 재밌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전혀 감이 안 오는 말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전부 합쳐서 속담 또 이례적으로 쓰는 표현을 관용 표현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재미있는 표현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둘 바를 모르다. 몸둘 바를 모르다. 무슨 뜻이냐면 몸을 둘 곳을 모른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모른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아, 제가 1등을 하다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1등을 하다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정말 창피해서 몸둘 바를 몰랐다니까. 정말 너무 창피해서 몸둘 바를 몰랐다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몸둘 바를 모르다. 몸둘 바를 모르다. 몸둘 바를 모르다. 몸둘 바를 모르다. 오늘의 관용 표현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이 재밌을 것 같은 또는 궁금할 것 같은 관용 표현들 많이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관용 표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몸둘 바를 모르다.